예, 반갑습니다. 주식 차트 분석 강의TV입니다. 먼저 원/달러 환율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지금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는 양봉이 나왔죠. 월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도 아래코를 달았죠, 지금. 제가 지난주 방송에서 이 라인에서 반등이 나오는지 여부를 한번 봐야, 봐야 될 것 같았는데 지금 반등을 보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다음 달은 여기서 반등을 다시 양봉이 나올, 이 라인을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올 수 있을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거래소는 지금 급락이 나왔죠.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 이 라인도 이탈해버리죠, 지금. 예. <clears throat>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도 양봉에서 음봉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에서도 막 급락이 나와버렸습니다. 아래 투자자 일부 매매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또 이 급락을 하니까 이제 개인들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 물량을 내놨죠. 그 기관들도 물량을 내놨습니다. 기관들이 이때까지만 해도 지금 취소 방어를 좀 하려고 했었습니다. 예. 버티다 버티다 안 되니까 이제 물량을 내놨습니다. 기관들도. 예, 코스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코스닥도 반등을 주다 이제 또 급락이 나왔죠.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는 예, 아르고리는 달았지만 장중에 지난주에 요 한때 양봉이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예. 근데 지금 밀렸죠, 다시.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는 예, 지금 양봉에서 지금 음봉으로 바뀌어 아르고리는 달고는 있습니다. 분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에서 지난주 목요일까지는 상당히 모양이 좋았었습니다. 예, 모양 잘 만들어갔는데 이게 이제 밀려버리죠. 아래 투자자 매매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급락을 하니까 또 개인들이 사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이제 외국인들이 매수세에 가담하다가 이제 물량을 내놨죠. 기관들도 매수세에 가담하다가 물량을 내놨습니다. 예, 이미 나스닥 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나스닥도 지금 뭐 급락이 나왔었죠. 이 이제 금요일에는 시가를 눌렀죠. 그래가지고 지금 아래권을 좀 달았습니다. 장중에 한때 양봉으로 비치기도 했었죠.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 이 라인을 지금 이탈을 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에 이 라인에서 한 반등을 주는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 양봉에서 지금 음봉으로 바뀌어버렸죠. 그러니까 이 지난달에, 아니 지난달이라고, 아니 시월달이죠. 예. 이번 달에 너무 급하게 올랐습니다. 이때. 예. 월봉에서 이제 올라갈 만큼 올라가니까 뭐 상승을 못 하니까 어떻게 된 거죠? 지금 밀려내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우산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산업도 지금 뭐 급락이 나왔죠. 지난, 예, 그러니까 금요일에는 예, 시가를 눌렀죠. 예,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이 라인에서는 반등을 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 뭐 이 라인은 지켜주고 있죠. 현재 이탈 안 했습니다. 예. 이것도 마찬가지죠. 너무 급하게 이제 올라갔다가 이제 밀린 겁니다. 여기서 너무 급하게 올라갔다가 예, 갈 수가 없으니까 밀린 겁니다. 그리고 변동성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변동성 지수도 이제 그에 반해서 급등이 나왔죠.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 양봉이 나왔죠. 이 라인 돌파를 해버렸습니다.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 이제 지난달 꼬리까지, 윗꼬리까지 좀 올라왔었죠. 그런데 이제 다음 달이 문제죠. 다음 달이. <clears throat> 다음 달에 여기서 만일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은 이미 나스닥은 추가 급락이 나오겠죠. 다음 산업도 마찬가지고. 하지만 만일에 여기서 이제 밀리는 흐름이 나온다면은, 음봉이 나온다면은 이미 나스닥이 이제 반등을 주는 모습이 나오겠죠. 다음 산업도 마찬가지죠. 그것은 이제 뭐 우리나라 시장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도 반등을 주는 흐름이 나오고, 거래소도 반등을 주는 흐름이 나오겠죠. 어쨌든 다음 주에는 예, 변동성 지수가 조금 밀리는 흐름을 좀 나와주기를 예, 바라봅니다. 음.
예, 브렌트 국제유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브렌트 국제유가에서 폭락이 나왔죠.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 이 라인은 지지를 좀 해주다가 밀려버렸죠. 예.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도 양봉으로 가다가 밀려버렸죠. 예, 지금 뭐 전체적으로 다 폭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다음 주는, 다음 달에는 조금 반등을 주는 모습이 나와주기를 예, 바라봅니다. 예, 감사합니다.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